이번 챕터는 공모형 사업 선정 방식입니다. 이번 챕터는 첫 번째 공모사업 신청 방법, 그리고 두 번째 수행사업 계획 관리 방법에 대하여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공모사업 신청 방법입니다. 공모사업을 신청하여 선정되기 위한 업무 흐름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모사업을 등록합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통해서 공모사업을 등록하게 됩니다. 보조사업자는 공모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게 됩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제출받은 공모신청서를 접수하고 공모 접수 내용에 대해서 심사, 그리고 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공모사업의 선정 결과를 통보해 주게 됩니다. 보조사업자는 수행사업 계획서를 신청하게 됩니다. 이때 은행에서 만들어 오신 자부담 계좌를 등록하게 됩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수행사업 계획서를 검토하고 승인하게 됩니다. 수행사업 계획서가 승인되게 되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됩니다. 공모사업 신청 방법입니다. 본 방법은 공모형 사업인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지정형 또는 자체 공모형 사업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메뉴 위치입니다. 보조사업 선정, 공모사업 신청관리, 보탬이 공모사업 현황 메뉴입니다. 선생님들께서 특정 화면에 접속하실 때 각 화면마다 화면 번호가 존재하기 때문에 메뉴 검색창에 화면 번호를 입력해서 접속하셔도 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해 봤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공모사업 목록에 여러 가지 공모사업들이 보입니다. 내가 원하는 공모사업 목록을 클릭해서 공모사업 내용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공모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공모 신청란에 신청 버튼을 클릭해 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공모 신청서 작성 화면이 나옵니다. 상단에 여러 가지의 탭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 탭들 하나하나가 한 장의 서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신청 사업자 등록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사업자 등록 탭에서 신청 사업자 정보 목록을 확인합니다. 신청 사업자 정보 목록은 하단에 정보들을 모두 입력하고 저장하시면은 정리돼서 나오게 됩니다. 처음에 들어가시면 아마 공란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아래쪽에 기본 정보들을 입력하시고요. 하단으로 스크롤 해 보셔서 개요 정보들 입력하시고 기구표 파일이 있으면 파일 첨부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단에 보조사업 예치 유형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음 탭으로 넘어가서 또 두 번째 서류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모신청서를 작성하실 때 좌측에 보조사업 예치 유형을 예치 또는 비예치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 간혹은 예치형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 비예치형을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치단체에서 본 사업을 만들 때 이 사업은 예치형으로만 100% 시행을 하겠다라고 해서 만든 사업이기 때문에 예치형으로만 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다음으로 기본 신청서 등록 화면입니다. 기본 신청서 등록 화면은 실제 신청서 서류를 마치 작성하는 것처럼 이 폼을 이용해서 신청서 서류 내용처럼 보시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최근 5년간 지원사항 있으시면 입력해 주시고요. 스크롤을 해서 하단으로 내려보시면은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 있지요. 신청 현황, 특히나 사업비 부분 잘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금 자부담금의 비율을 확인하셔서 사업비, 보조금, 자부담 나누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입력되어 있는 사업비가 다음 탭에 그대로 인계돼서 들어갑니다. 연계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업비 입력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음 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세 신청 정보 등록입니다.
사업 시행 지역을 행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추가시켜 줍니다. 해당 사항이 없으면 없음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하단에 기타 여러가지 항목들이 요구하는 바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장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세부 추진계획 등록 탭입니다. 신청 사업자 정보가 상단에 보이고요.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셔서 세부 추진 계획이 있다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재원 조달 계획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금액은 보셨던 기본 신청서에서 입력했던 금액이 그대로 연계돼서 나오게 됩니다. 내용을 확인하시고요. 다음으로는 예산 집행계획 등록 탭입니다. 재원 조달 계획을 세우셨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각 통계목별로 세부적으로 어떻게 지출이 될지를 예산 집행계획 등록하셔야 합니다. 먼저 통계목을 선택하시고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에 집행계획 행이 한 줄씩 추가되게 됩니다. 각각의 통계목별로 지방비 그리고 자부담 금액 입력하시고요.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통계목별로 한 줄씩 행 추가하셔서 세부 계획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자격 요건 확인 탭입니다. 자치단체에서 요구하는 여러가지 자격 요건들, 오프라인 자격 요건들이 등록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자격 요건들을 확인 동의하셔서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제출서류 등록 탭입니다. 제출서류 등록 탭에 들어가 보시면 자치단체에서 요구하는 별도의 다양한 제출서류 양식이 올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자치단체에서 요구하는 다양한 방식의 서류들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각 서류들을 입력하신 다음에 우측에 파일 첨부 버튼을 클릭하셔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본 부분은 자치단체마다 또 각 사업마다 서로 다른 제출 양식 서류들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모사업 신청서 제출 탭입니다. 이제 모든 서류가 마무리됐다, 준비가 마무리되고 입력이 마무리됐다 하시면은 제출하셔야 되겠죠. 개인정보 활용 동의하시고요. 보조사업 정보 확인하신 후에 아래쪽에 작성 확인 부분 다시 한번 살펴주시고요. 완료됐거나 또는 미완료된 부분이 내 의도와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최종적으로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마이 보조사업 신청 현황 메뉴입니다. 내가 하나의 사업에 공모 신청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개의 사업에 공모 신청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본 메뉴에서 내가 신청하거나 또는 작성하고 있는 공모사업에 대한 목록이 나옵니다. 본 화면에서 공모 신청 내역의 상세를 볼 수도 있고요. 내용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공모 신청을 아예 삭제해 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공모 신청을 했는데 반려됐거나 하는 경우에 사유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공모 신청했던 부분을 다시 회수할 수도 있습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 봐야 하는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결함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나 단순한 사용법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1660-1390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